정말 잘 잔다. 너무 편하게 잔다. 얼굴이 찌부가 됐는데요. 지금은 재현이 생일 파티 티켓팅 선예매 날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보려고 노트북을 켰고요. 제가 갈 건 아니고 만약에 잡으면은 그 제프 친구한테 주려고 하고 있는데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아마 제프 친구도 그 대리를 맡겨놔가지고 지금 대리에 완전 목숨을 걸고 있긴 하거든요. 대리가 잡아줄 거라고 저희 <laughs> 칠푸딩들은 완전 굳게 믿고 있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 근데 진짜 한평생 예스24 티켓만 하다가 인터파크 티켓으로 하려니까 진짜 너무 어려워요. 인터파크 티켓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진짜. 지금 2분 남았습니다. 2분. 아, 왜 이렇게 떨리냐? 어, 뭐야? 응? 뭐야? 다 튕겼는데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럴 수가 있음. 아니, 대기 번호도 안 뜨는데요? 지금 서버 터졌거든요? 지금 제가 트위터 상황을 보고 왔는데 서버 터졌고요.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져요, 지금. 제가 폰으로 들어갈래 했거든요? 그러니까 로그아웃이 되고 로그인이 안 돼요. 선예매를 누르고 이걸 하면은 에러 창이 뜨거든요. 근데 이 대기도 진짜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왕왕즈 때는 이게 서버가 터지진 않았단 말이죠. 와, 이거 어떡하지? 이 잡은 사람이 있긴 해? 이렇게 뜨거든요. 지금 사이트에 아니 접속이 안 돼요. 접속이. 뭐 이런데 뭐 티켓팅을 어떻게 하라는 거임? 아니 항상 서버 구축도 제대로 안 하고 티켓을 열면 와, 바로 이지랄 나는데 항상 할 때마다 서버 다 터지잖아. 그럼 티켓팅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잡아서 내 아이돌을 보러 가라는 거야 진짜. 제가 한번 제프한테 톡을 한번 넘겨볼게요.
전석 매진이라는데요, 지금? 와, 이제 돌아왔다, 미친. 지금은 자리가 없으니까 들어가지겠지. 와, 인터파크 개구려, 미친. 머리 자르러 가요. 좀 짧게 자르려고요. 제가 트위터 귤님한테 이거 서빙진 반사 스티커랑 키링을 달 수 있는 아크릴판 RT 이벤트 당첨이 됐습니다. 이게 배송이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사실 책상이 너무 더러워서 책상에서 찍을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침대에서 찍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책상이 너무 더러워. 대박! 완전 귀여운 런진이 스티커. 헐, 너무 귀엽다. 서빙하는 런진이, 서빙 런진이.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이런 반사 스티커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키링을 달 수 있는 아크릴판이에요. 이거 런진이 키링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런진이 키링을 단 아크릴판에 런진이 반사 스티커를 붙이고 응원봉에 딱 붙이면 완전 초간단 응원봉 꾸미기가 되고, 이런 런진 스티커도 이렇게 이런 데 붙이면 완전 귀여운 응원봉이 되겠죠? 드림쇼 3를 한다는 말이 지금 조금씩 나오고 있잖아요. 드림쇼 3를 성공하게 되면 이런 거를 붙여서 응원봉을 꾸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뭘 하고 싶냐면은 이렇게 휴대폰 뒤 꾸미는 거 아시나요? 이런 느낌으로 휴대폰을 꾸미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지금 제 현재 휴대폰은 이렇게 이미 나름 좀 귀여운 케이스랑 그립톡을 붙이고 있어서 제가 쓰는 원래 폰은 안 꾸밀 거고요. 이렇게 제 사진용 폰인 아이폰 6S 뒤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꾸밀 스티커들도 가지고 왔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스티커 정보들은 제가 대부분 나눔 받은 거나 선물 받은 거나 RT 이벤트로 당첨이 돼서 받은 거라 가지고 정보를 물어보셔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는 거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주 귀여운 스티커는 그 콘서트 나눔에서 받은 거예요. 길 가다가 그냥 받은 거여가지고 출처는 모릅니다. 이거 RT 이벤트로 서빙진 그거 나눔 받았을 때 들어가 있었던 거고, 이거는 유엘님한테 특친 한정인가? 해가지고 여튼 나눔 받은 스티커고요. 이거는 협찬받은 제품에 들어있던 스티커고, 이거는 제가 아는 언니한테 받은 거라서 정보를 모르겠어요. 아마 이거 언니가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판매를 안 해서 구하지는 못할 거예요. 이거는 정보를 모릅니다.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산 거. 이것들은 제가 무슨 스티커 랜덤팩 사서 들어있던 애들이에요. 그 스티커 랜덤팩 구매한 기록이 있으면 적어놓을게요. 요런 핀셋도 준비했어요. 사실은 마스카라로 속눈썹 올리고 찝는 용으로 썼던 핀셋이거든요. 대충 살짝 느낌으로 그냥 대충 마스카라 닦고 갖고 왔어요. 안 쓰는 거라 처박아 놔가지고 그냥 이거 쓸게요. <laughs> 케이스는 없어가지고 그냥 이 맨폰에다가 꾸밀 거예요. 어차피 공기계여가지고 굳이 케이스를 끼울 필요가 없어서 그냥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책상을 치우지 않았기 때문에 침대에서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들로 꾸며볼게요. 여기 시로 털이 있네. 일단 요거 뭔가 이 토마토 요게 귀여워서, 근데 정말 제가 꾸미는 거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정말 못 꾸밀 거예요 아마. 덕지덕지 이 스티커를 그냥 붙이는 게 될 텐데 그냥 귀엽게 귀엽게 그냥 봐주세요. 뭐 귀엽게 봐달래. 정말 웃기다. 정말 내가 꾸미기를 못해서 미적 감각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정말 미쳐버리겠네요. 황런쥔 붙여야 돼. 황런쥔. 이거 근데 이 스티커도 받은 지 꽤 됐는데 그때까지 아까워서 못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쓰네요. 유일님한테 받은 스티커도 쓰고 싶은데 정우께 너무 크네? Welcome to my playground 이거를 붙일게요. 또 붙일게요. 미치도록 소중해. 제가 굉장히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꾸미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 127 단체를 붙일까? 너무 에반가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섣부른 판단인 것 같아. 잠깐만. 다시 붙여. 나 이 런쥔이를 너무 붙이고 싶단 말이야. 이거 골든 아워 이걸 쓰자. 쉣! 너무 별론데? 아니, 이 스티커가 별로라는 게 아니고요. 저의 그 스티커 배치요.
쉿, 아기 고양이가 자고 있어요. 역시 운명은 못 막아. 그치? 운명은 못 막지. 아, 웃기잖아. 하나도 어우러지지 않는 것 같아. 나 얘 좀 마음에 안 들어. 뗄래. 야, 미안하다. 하트. 와, 밖에 비 엄청 많이 오나 보다. 비 소리가 정말 크게 들리는데? 저는 표정이 정말 다양하단 말이죠. 약간 해찬이 같은 이 곰돌이. 귀여운 표정을 하고 있는 애를 쓰겠습니다. 이걸 붙일까? 조금 더 큰 리본. 사실 제가 원한 건 이런 느낌이 아니긴 했어요. 얘가 안 맞는 것 같아. 이 해찬이를 붙일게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이런 짜잘짜잘한 걸로 꾸며주겠습니다. 뀨. 아, 이거 뀨를 붙였어야 됐는데 드림. 뀨. <laughs> 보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괜찮다고 자기 세뇌하는 거예요. 어떤가요? 이게 저의 꾸미기 최대였습니다. 약간 요 런쥔이 얼굴 붙인 게 좀 에반가 싶은데 너무 캐릭터들 사이에 나 런쥔이야 해가지고 고민이 되는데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나름 귀엽지 않나요? 그렇다고 해주세요. 짠. 제가 이렇게 모델 꿈러님한테 위치폼으로 이런 뿌까머리랑 옷을 샀는데 배송이 왔습니다. 꼼진이 다른 옷 입혀주고 싶어가지고 세트로 10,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헐, 너무 귀엽다. 이런 모자도 주셨어요. 랜덤 세 분께 작은 선물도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선물이 요건가 봐요. 이 모자. 와, 진짜 대박 귀여운데? 어떡하지? 이거 머리에 끼우는 뿌까머리 옷입니다. 옷을 입혀줄 요 껌진이도 데리고 왔어요. 옷을 갈아입혀볼게요. 얍! 일로 나와! 와, 옷 벗으니까 왜 이렇게 작냐? 이걸 먼저 씌워볼까? 우와! 와, 완전 귀여워. 대박 귀여워. 이렇게 약간 푹 눌러 쓰는 그런 모자인가 봐요. 너무 귀여운데? 제가 산 건 요 뿌까머리니까 요거 입어볼게요.
아, 이거 어떻게 입히는 거야? 이거를 입히고 와볼게요. 짠! 입히고 왔어요. 이제 뿌까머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걸치는 거더라고요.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이렇게 리본도 이게 포인트잖아요. <gasps> 미쳤다. 너무 귀엽다. 짱 귀엽죠? 어떡해? 아니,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임? 하나도 아깝지 않은 굿소비. 짠! 옆에는 리본. 제가 원래 이런 인형 옷을 잘 안 사긴 하는데 이 뿌까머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산 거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 안녕. 화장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술을 먹으러 가기 때문이죠. 짠! 제가 레이어드 컷으로 잘랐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laughs> 나오는 영상을 찍어달라고 어떤 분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화장을 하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성격상 머리를 길게 못 길러가지고 항상 이맘때쯤에 머리를 이렇게 자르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아주 만족스럽게 잘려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누굴 만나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저와 드림쇼 한콘이랑 팬미팅, 드림 팬미팅을 같이 갔던 지프인 지지를 만납니다. 오늘 완전 오랜만에 만나는 거예요. 아마 팬미팅 이후로 못 만났는데 오늘 이렇게 만납니다. 술 먹으면서 애들 얘기도 하고 할 거라서 이렇게 새 단장시킨 꼼진이 또 챙겨갈 겁니다. 오늘 이상하게도 화장이 너무 잘 됐어요. 화장이 너무 잘 됐어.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자른 레이어드 컷이 너무 예쁘다고 많이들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만능으로 들고 다니는 이 가방 많이들 질문을 주셨는데 유니클로에서 4만 얼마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완전 휘뚜루마뚜루템. 완전 많이 들어가고 좋아요 이거. Good. 요즘 나갈 때마다 이 가방 메고 나가요.
오, 야, 존나 예쁘게 나와. 다리 이렇게 올릴 거면 왜 올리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걸로 버티는 거니까. 나 사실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
뭔데? 어때?
아, 야, 한 번 더 나왔어, 한 번 더 나왔어.
아니야.
더 나왔어.
뭐야, 왜 나왔어?
그 추천 때문에 나갔다. 아!
여기 겁나 잘 나왔어.
맞지? 아, 완전 잘 나왔어.
탈 때 나랑 한 명밖에 없단 말이야.
삐띠. 응. 응. 있네.
안녕하세요.
뭐 먹을래?
네.
네. 이거랑 하나 더 시키자고?
어어.
뭐 시킬래?
육전 어때?
어, 좋아, 좋아. 육전 좋다.
어, 육전 먹을까, 그러면?
좋아, 좋아. 주류. 너 뭐 먹어?
너 배려해줄게.
난 맥주파야.
그럼 맥주 하나 소주 하나 시킬까?
좋아, 좋아. 나 테라 먹을래.
그래?
Good.
그 골목 포차 알아? 얌미하오.
<laughs> 양미야.
얌미하오. 얌하, 얌하.
양미야. 야마, 야마. 양미야.
여기요.
감사합니다. 까. <laughs> 거품이 3분의 2인데요?
님 이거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소주 먹자. 나 진짜
어쩐 일이지? 물을 바로 마셔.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연어 한 입 먹어봐.
이것만 먹으면 돼?
이거 찍어 먹어야지. 이거 올리고.
나 와사비 안 좋아해.
아, 그럼 맛있지?
응. 괜찮다. 응.
아니, 연어를 어떻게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괜찮다. 어. 그 픽에 나오는 스테이크.
아, 그거는 생연어를 먹어야지.
연어 스테이크. 괜찮다.
근데 연어 못 먹는 사람도 있거든.
아, 진짜? 난 아닌데?
맛있다.
맛있다.
나도 연어 시식해.
아니, 그거 언젠데? 티켓팅 언젠데?
안 떴어, 그거는.
아, 진짜?
응, 원래 그러니까 콘서트 하기 한 달 전에 공지를 떴잖아. 근데 이번에 2달 전이야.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뭐가 안 뜸.
난 나재민 웅발로 왔으면 좋겠는데.
인정. 염색모로 왔으면 좋겠다.
어, 인정.
이게 일본에서 한 거?
어, 봤지? 나 다 밀린 거 정주행하고 왔다니까? 어제? 니랑 말하려고? 오랜만에 그 니랑 나랑 예전에 논 영상 좀 봐야 되겠는 거야.
제일 처음 만난 거?
응, 응. 그때 진짜 재밌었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별말 안 하고 별말 안 했더라?
응. 야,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지? 드림 팬미팅 이후로 못 봤지?
그 팬미팅 그때 걔도 왔을 때 7월, 8월이었을 거야. 6개월 만이에요, 저희.
와, 반년 만이네.
네, 반년 만이에요. 그리고 연락도 엄청 자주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개 띄엄띄엄 하는 거여가지고 그거 치고는 뭐.
근데 그거 치고는 만나면 안 어색하다.
아, 맞다, 맞다. 근데 이게 진짜 공통되는 교집합이 진짜 중요한 거야.
맞아, 맞아.
솔직히 우리 드림 안 좋아했으면 그냥 남남으로 살았을 수도 있고.
맞아.
아, 근데 우리 육전 언제 와? 주문이 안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되게 달그락달그락 거리는 소리가 안 들리지 않아?
시간.
대박이야.
다 잘 그런다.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저거 왜 진짜. 오, 괜찮은데?
맛있지?
응, 켈리로 소맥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알아?
난 켈리 좋아해.
너 크러쉬도 좋아하지?
크러쉬 안 먹어봤어.
켈리 좋아하는 애들이 크러쉬 좋아하는 거야.
새로 나온 거라며?
어, 근데 그게 약간 그거야. 소맥 저격하고 만든 거야. 소맥 만들어 먹으라고.
와, 육전.
맛있겠다.
개 맛있겠다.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연애를 하면 좋긴 한데 굳이 연애를 안 해도 얻을 수 있는 만족감이 있잖아.
맞아. 그리고 난 분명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연애를 해야 되거든?
나도, 나도 진짜 나도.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말고 지나가다 와 진짜 이 사람 내 사람 내 거다. 이거 아닌 이상 난 연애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쨌든 우리보다 좀 더 좋은 사람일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성격이든 외모든 어쨌든 우리보다 좀 괜찮은 사람이거나 안 그러면 우리랑 비슷한 사람을 원하는데 그런 사람은 이미 우리보다 좋은 여자를 만나고 있는 거지.
맞아.
네, 일단 우리 좀 술 좀 마시자. <laughs> 난 우리가 술 한 잔 마시고 이런 대화를 하는 게 <laughs> 이거 한 세 병 마셔야 나오는 대화인데. 몇 신? 아, 내 냄새.
고대라면. 근데 만약에 니는 NCT를 현실 남자로 만났으면 어떤 애를 네 남친감으로 만들감으로 지성이?
나 박지성. 진짜 박지성. 니는 누구? 아, 근데 김도영 너무 갓생살.
나는 마크.
어.
난 도영이도 좋아, 근데.
근데 김도영은 약간 일이 우선일 것 같아.
마크도 좋지.
근데 그건 마크도 마찬가지긴 한데,
근데 마크는 약간, 아, 뭐라 해야 되지? 좋은 영향만 줄 것 같은 느낌?
걔 보면 약간 나도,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
어, 같은 열심히 살아야겠다. 얘도 열심히 사는데 내가 뭐라고.
내가, 근데 걔 얼굴이 진짜 내 취향, 내 취향이야. 나 약간 하관 이쁜 사람을 진짜 좋아하거든.
음.
코가 이쁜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코 예쁜 사람 좋아해. 항상 내가 인정하는 옆에 미인은 정우임.
어.
정우가 너무 예뻐.
근데 생각 보니까 진짜 갑자기 아이돌인 게 너무 실감되는 거야, 걔.
맞지? 그 네 전신 사진 뭐?
어, 그 얼굴 이만하고 다리가
어, 얼굴 이만한데 다리가.
그게 그런 사람들을 SM 다 납치해가니까 우리가 지금 주변에 좀 다 만나. 나 진짜 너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와 오늘 음식 개 부셔야겠다 했는데. 근데 우리 많이 먹지 않았어? 육전 먹고.
야, 둘이서 있으면 많이 먹은 거지.
어, 진짜 많이 먹었지.
노래방 가고 싶다.
그럼 좀 빨리 나갔다가 뭐 할까?
노래방 갈래?
그래 그래.
탕후루 먹고 노래방 가자. 좋다. 너무 좋다. 니 뭐 먹을 거임?
안녕하세요. 나 딸기 먹는다고.
<laughs>
저 딸기빵을 하나.
저는 샤인머스켓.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일로 오세요.
약간 내 딸기 근데 좀 울퉁불퉁하지 않아?
짠! 저희는 노래방에 왔습니다.
깔깔.
아, 머무르지 <laughs> 이걸 어떻게 라이브를 했지?
와, 야, 이거 너무 힘든데?
나 땀 개나는 지금. <laughs> 아, 우리 드림 노래 부르자 이제.
그래.
고래 볼래?
좋아, 좋아. 나 고래 너무 좋아.
나도 개 좋아해. 내 최애곡이야. 나 디자이너도 좋아하는데.
디자이너 볼래?
아, 근데 디자이너 너무 빡세잖아. <laughs> 우리 스티커 볼래? 내가 또 태형씨 랩에 빠져가지고 한때 <laughs> 도장 깨기 했었거든. 아, 8분 남았잖아. 뜬, 뜬, 뜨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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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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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빵! 와, 개추. 와, 윙스. 야, 이거 하면 끝나겠는데?
어, 막공으로. 와. 아, 눈물 날 것 같아.
야, 이거 뭐냐, 이거?
완벽했다.
와, 현 오빠부터 고 오빠 노래까지.
오빠까지.
와, 완벽한.
타임라인이었어.
Good.
안녕히 계세요.
안녕.
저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짱 추워.